예수님의 새벽 기도는 생활화가 되어 있었습니다. 마가복음 1장 35절입니다. 예수께서 오히려 미명에, 날이 밝기 전에 그 말이지요. 오히려 미명에 일어나 한적한 곳으로 가셔서 기도하셨다 하셨습니다. 우리 새벽에 드리는 기도가 하루의 시작이 돼야 됩니다. 그런데 이 새벽의 기도는 습관이 돼야 됩니다. 우리가 요즘 현대 생활이 밤늦게까지 활동들을 합니다. 자는 시간이 11시, 12시 넘어서 자는 분들이 많으니까 새벽 5시, 6시에 일어나서 기도드리기가 쉽지 않지요. 그래서 우리 생활에 흐트러지게 됩니다. 우리 진화 심리학이라는 분야가 있습니다. Evolutionary Psychology. 인류가 수십만 년, 수만 년 길고 긴 생활에 몸에 체득된 생태의 습관이 있습니다. 전기가 나오기 전에 수만 년, 수십만 년 동안 인류는 해지면 초저녁에 자고 새벽에 일어나서 활동했습니다. 그래서 사람들의 DNA 속에 이른 저녁에 자고 이른 새벽에 일어나는 것이 이 DNA 속에 배어 있는데, 현대 생활을 하면서 늦게 자고 늦게 일어나고 또 밤에 일하고 낮잠 자고 뭐 이러니까 우리 몸에 난조가 일어나는 거지요. 의학 용어로 말하자면은 호메오스타시스 그래요. 몸의 균형 상태가 무너지는 겁니다. 그래서 몸이 체득된 습관이 없으니까 몸이 찌부둥하고 늘 몸살기가 있는 것 같고 또 여러 가지 성인병이 생기고 자기의 하나님이 주신 건강과 행복, 역량을 다 발휘를 하지를 못합니다. 근데 심리학자들이 연구에 의하면은 사람이 그렇게 혼란해진 습관을 바로잡는데 최소한도로 필요한 날짜가 3주간 20일이라고 합니다. 예를 들어서 아침 7시 지나서 일어나던 사람이 다짐을 하고 나는 새벽 5시에 매일 일어나겠다. 딱 결심을 하면은 그 결심을 어떤 방법을 쓰든지 21일간 3주간 동안에 철저하게 지켜야 된다는 겁니다. 그러면은 21일 동안에 몸 안의 시계가 변합니다. Bio clock 그래요. 혹은 바이오 리듬 그럽니다. 생체 시계, 생체 리듬이 21일 동안에 바뀌는 겁니다. 처음에는 아침 7시 넘어 일어나던 사람이 새벽 5시에 일어나면은 몸이 찌뿌둥하고 정신 집중이 안 되고 몸살기가 생기고 몸의 반응이 안 좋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21일간 계속해서 같은 시간 꼭꼭 지켜서 일어나면은 3주 동안에 몸의 리듬이 바뀌는 겁니다. 생체 시계가 바뀌어서 3주간 뒤에는 5시에 자동적으로 일어나게 되고 낮 동안에 몸이 상쾌하게 되는 겁니다. 이런 걸 우리가 습관을 들여야 됩니다. 누가복음 22장 39절에 보면은 예수님의 기도는 습관이었다 그랬습니다. 예수님께서 습관을 따라 감람산에 가셔서 기도하셨다 했는데 이번 4월달에 4월달 특별 새벽기도 기간을 보내면서 꼭 새벽 아침 기도가 습관으로 바뀔 수 있게 되기를 바랍니다. 하나님께서 분명히 아까 말씀드린 바대로 새벽에 도우시리로다. 그 새벽 시간에 그 얼마나 우리가 소중한 시간입니까? 여러분, 일본의 그 노무라 마사키라는 분이 있습니다. 이분이 뭔 책으로 유명해졌느냐 하면은 아침 출근 전 30분의 기적, 이런 제목의 책을 써서 아주 유명해진 노무라 마사키입니다. 그 책에 뭐라고 썼느냐 하면은 새벽 시간에 1시간은 저녁 낮에 3시간과 맞먹는 집중력 효과가 있다는 겁니다. 그래서 새벽에 늦잠 자는 사람하고 저녁에 일하는 사람은 벌써 3시간을 손해보는 거이지요.
새벽에 1시간의 효과는 저녁에 3시간에 이르는 그런 효과가 있다는 것을 아주 과학적으로 심리학적으로 그 분석을 해서 쓴 책입니다. 우리 성경에서는 참 새벽에 대한 얘기가 많습니다. 출애굽기 14장 27절 우리 한번 찾아보겠습니다. 출애굽기 14장 27절에 보면은 이스라엘 백성들이 애굽 종살이를 벗어나서 가나안을 향해서 가는데 뒤에서 바로왕의 기병대가 따라옵니다. 그때 하나님께서 어떻게 역사하셨는가? 출애굽기 14장 27절입니다. 모세가 지금 뒤에는 바로왕의 기병대가 전차부대가 전멸시키려고 따라옵니다. 앞에는 홍해 바다가 가로막고 있습니다. 절체절명의 순간입니다. 홍해 바다에 빠져 죽을 수도 없고 그 자리에서 바로왕의 군인들한테 그냥 떼죽음 당할 수도 없고 아주 그런 절체절명의 순간입니다. 자, 그런 순간에 하나님이 어떻게 역사하셨는가? 출애굽기 14장 27절입니다. 모세가 곧 손을 바다 위로 내밀매 새벽이 되어 바다의 힘이 회복된지라. 애굽 사람들이 물을 거슬려 도망하나 <coughs> 여호와께서 애굽 사람들을 바다 가운데 엎으시니라. 새벽에 역사가 일어났습니다. 모세가 새벽 낮에 손을 내밀어 하나님께 기도드릴 때에 그 바닷물에 요동을 쳐서 뒤따르던 바로왕의 군대가 다 수장을 당하고 이스라엘 백성들이 그 새벽에 해방을 맞게 됐습니다. 우리 이스라엘 백성들이 광야로 나가서 먹을 것이 없어서 모세와 백성들이 부르짖었을 때에 하늘에서 뭐이 내려왔습니까? 만나지요. 성경을 꼭 깊이 읽어보시면은 하나님이 만나를 주신 시간이 있습니다. 꼭 새벽녘에 만나를 내려주셨습니다. 그런데 해가 돋으면 만나가 그냥 녹아버렸습니다. 사라져버리는 거이지요. 이걸 우리가 좀 의미를 확대해서 영적으로 받아들인다면은 우리가 새벽에 영혼의 만나 말씀을 깊이 새기고 그 하루에 살아갈 수 있는 영적인 양식으로 삼아야 하는데, 아침낮을 늦잠 자고 하루 종일 바쁘게 다니면은 이스라엘 백성들이 광야에서 만나가 아침 햇살 들고 나면은 그냥 녹아버렸듯이 영적으로 우리가 그만큼 손해를 보게 되는 거이지요. 여러분, 우리들이 영혼의 만나, 우리 영의 양식을 꼭 새벽에 우리가 흡수해서 하루를 하나님의 뜻에 합당하게 살아가는 그런 4월달이 될 수 있게 되기를 바랍니다. 여러분 동의하시지요? 우리가 다짐을 확실히 해야 돼요. 뭐 대충 해보자 이러면 안 돼요. 4월달은 우리가 한번 어떤 대가를 치르더라도 새벽 시간은 하나님 앞에 드린다, 이런 다짐을 해야 됩니다. 그래서 성경을 쭉 읽어보면요, 위대한 역사들이 꼭 새벽 시간에 일어납니다. 여호수아서 6장 15절을 보겠습니다. 여호수아서 6장 15절 말씀. 우리가 익히 아는 말씀인데 그걸 관심을 깊이 기울이지 못하고 놓쳐버리는 부분이 있습니다. 6장 15절 말씀. 자, 이스라엘 백성들이 여리고성을 허물어뜨릴 때입니다. 여리고성이 참 대단히 중요합니다. 가나안으로 들어가는 첫 성이 됩니다. 여리고성 공략에 실패하면은 가나안 땅 정복이 수포로 돌아가기 쉽습니다. 그 중요한 여리고성을 무너뜨려야 하는데 여리고성을 어떻게 어느 시간에 무너뜨리게 됐는가? 6장 15절 말씀. 일곱째 날 새벽에 그들이 일찍 일어나서 전과 같은 방식으로 그 성을 7번 도니 그 성을 7번 돌기는 그날뿐이었더라. 여리고성을 하루 한 바퀴씩 돌면서 6일 동안 지냈습니다. 7일째는 새벽에 일어나서 이스라엘 백성들 전체가 새벽에 일어나서 여리고성을 7바퀴를 돌고 크게 외쳤습니다. 그랬을 때 그 성이 어떻게 됐습니까? 20절 말씀. 이에 백성은 외치고 제사장들은 나팔을 불매 새벽녘에 여리고성을 7바퀴 돌고서는 외치고서 나팔을 불었습니다. 백성이 나팔 소리를 들을 때에 크게 소리 질러 외치니 성벽이 무너져 내린지라. 백성이 각기 앞으로 나아가 그 성에 들어가서 그 성을 점령하고, 여리고성이 허물어진 시간이 어느 때라고요? 새벽입니다. 새벽. 새벽에 그 성을 7바퀴 돌고 7바퀴째에 힘을 합쳐서 여호와의 영광을 소리 지르니까 성이 허물어져 내렸습니다. 하나님께서 새벽에서 역사하신 겁니다. 여러분, 예수님이 부활이 새벽에 부활하신 것은 우리가 더 말할 나위가 없지요. 우리 기독교에 두 기둥이 있습니다. 십자가의 어두운 밤을 거쳐서 부활의 새벽을 맞습니다. 부활의 새벽이 오려면은 십자가의 어두운 밤이 거쳐야 합니다. 그래 우리가 이렇게 반문해 볼 수 있습니다. 밤이 왜 깊어집니까? 새벽이 올라고 깊어집니다. 겨울을 지나고 이제 봄을 맞았는데 인생의 겨울이 왜 옵니까? 봄이 올라고 겨울이 있는 겁니다. 다른 말로 표현하면은 불경기가 왜 있습니까? 개인이나 나라나 불경기가 왜 있습니까? 호경기가 올라는 겁니다. 내가 이 나이까지 살아보건대 한 가지 깨달은 게 있습니다. 좋은 일도 나쁜 일도 반드시 단체로 옵니다. 그 신기합니다. 나쁜 일이 한두 가지 오는 게 아니라 꼭 짝을 지어서 단체로 옵니다. 나쁜 소식이 하루에 두 가지, 세 가지, 며칠간 계속해서 나쁜 소식이 옵니다. 그럴 때에 영적으로 분별 못하면은 낙심해버리고 포기해버리고 아이고 될 대로 되라 하고 주저앉게 됩니다. 근데 그럴 때 우리가 기도해야 될 때지요. 그럴 때 새벽에 여호와께서 도우시리로다 이 말씀 붙들고 새벽 미명에 나가서 기도하시던 예수님처럼 간절히 주님 앞에 부르짖을 때에 단체로 오던 나쁜 소식이 단체로 좋은 소식으로 바뀌는 겁니다.
그래서 그걸 몇 번 경험을 하고 나면은 감을 잡게 됩니다. 이런 일 저런 일 나쁜 일이 생기면은 그 낙심하고 스트레스 받지 않고, 아, 이거는 좋은 소식이 올 징조로구나. 요곱이 넘기면은 좋은 소식이 단체로 올 조짐이로구나. 오히려 위로받는 겁니다. 또 반면에 좋은 일이 자꾸 생기면 이거 조심해야겠는데 나쁜 소식이 또 단체로 올 조짐이로구나. 좋은 소식이 막 겹쳐오면은 겸손하게 조심하게 되고, 나쁜 소식이 이것저것 막 터지고 어려우면은 아, 하나님께서 좋은 소식을 주시려고 나를 준비 운동시키시는구나. 이런 영적인 분별을 하게 됩니다. 그런 분별 속에서 우리가 하나님 앞에 영광 돌릴 수 있게 되기를 바랍니다. 예수님이 새벽에 부활하실 때에 여자들이 예수님의 무덤을 찾아가면서 무슨 말했냐면은 마가복음 16장 우리 한번 찾겠습니다. 마가복음이 사복음서 중에서 제일 먼저 쓰여진 복음입니다. 그 마가복음은 16장으로 이루어져 있는데 마지막 장인 16장 첫 부분에서 예수님이 새벽에 부활하실 때 이야기가 나옵니다. 마가복음 16장 1절 말씀. 안식일이 지나매, 여기 안식일은 토요일을 말합니다. 토요일이 지나매 막달라 마리아와 야고보의 어머니 마리아와 또 살로메가 가서 예수께 바르기 위하여 향품을 사다 두었다가, 참 이상하지요? 예수님이 십자가에 죽으시고 묻히시고 하니까 그렇게 따라다니던 남자들은 다 36개 도망가 버렸어요. 예수님의 무덤을 찾아온 분들은 여인들입니다. 그래서 참 우리 남자들이 의리가 없는 거예요. 그렇게 따라다니다가 정작 예수님이 고생할 때는, 십자가에 돌아가실 때는 베드로 같은 사람은 저주하면서 부인하고, 가룟 유다는 스승을 팔아먹고 그런 일들을 했는데, 예수님이 무덤에 갇히신 사흘째 된 날 새벽에 여인들이 새벽에 예수님의 무덤을 찾아가는 겁니다. 2절 말씀. 안식 후 첫날 매우 일찍 해돋을 때에 그 무덤으로 가며, 서로 말하되 누가 우리를 위하여 무덤 문에서 돌을 굴러주리요. 이 말씀 우리가 그 배경, 그 분위기를 그림으로 이렇게 그려보면은 참 영감이 있습니다. 성경 말씀 읽으면서 이런 부분을 우리 마음속으로 그림을 그려보면은 참 상상력이 깊어집니다. 이렇게 우리 마음속에 그림을 마음 심상으로 그리는 겁니다. 여인들이 새벽에 향유를 가지고 가는데 향유는 왜 가져가냐면은 방부제지요. 시체가 오래 갈 수 있게 하려고 방부제를 가지고 그 사랑하는 예수님한테 시체나마 좀 오래 갈 수 있게 발라드리려고 향유를 가져가는데, 그 유대 나라는 무덤이 땅에 매장이 아니거든요. 유대 나라는 굴을 파고 그 속에 시체를 넣습니다. 그리고 굴 입구에 큰 돌멩이로 막아 놓습니다. 큰 바위돌로. 그래 안 하면 이리 때나 이런 짐승이 와서 돌을 밀어내고 시체를 훼손하기 쉬우니까 큰 돌입니다. 큰 돌로 그 묘지 입구를 막아 놓습니다. 근데 그 여인들이 예수님의 시체에 방부제 향을 바르러 오면서 걱정하는 거예요. 우리가 지금 가기는 가는데 그 무덤 입구에 돌을 어떻게 굴러낼 수 있겠는가? 그 돌을 어떻게 굴러내겠는가? 우리 여성의 힘으로 그 큰 돌을 어떻게 하겠는가? 그 걱정하면서 간깁니다. 그 나는 이 말씀에 참 은혜 받습니다. 지금 또 우리가 부활하신 예수님은 그 안에 계시는데 우리는 예수님과 우리 사이에 큰 돌멩이가 가로막고 있는 겁니다. 하나님은 우리에게 약속하시고 복을 누리고 행복하게 살아라고 하셨는데 예수님의 말씀과 우리 사이에 큰 바위돌이 가로막고 있는 거예요. 이걸 여인들이 걱정하고 갔을 때에 무덤에 막상 갔더니 이미 성령의 도우심으로 돌이 굴러내려가 버리고 부활하신 예수님의 모습을 뵙게 된 거이지요. 여러분, 예수님과 우리 사이에 큰 바위돌 같은 게 가로막고 있으면은 우리가 예수님의 은혜에 접하지를 못하지요. 그래서 우리가 부르짖으라는 거예요. 하나님의 은혜의 손길, 능력의 손길을 부르짖으면은 하나님께서 응답하셔서 예수님과 우리 사이에 가로막고 있는 돌을 굴러내 주신다는 겁니다. 이번 4월달 특별기도 시간의 주제, 새벽에 하나님이 도우시리로다, 이 말씀처럼 우리가 새벽마다 주님 전에 나와서 기도드리는 그 기도 제목, 마음의 소원, 가정의 문제, 개인의 문제, 건강의 문제, 좀 더 크게 나라의 문제, 이런 문제들을 큰 돌에 비유합시다. 성령께서 우리 기도를 들으시고 다 돌을 굴러내려 해결해 주실 줄로 믿습니다. 그걸 우리가 그런 확신을 가져야 돼요. 그 4월달 우리 특별 기도 시간은 딴 거 아니다. 우리 앞을 가로막고 있는 큰 돌, 우리가 예수님께로 나아가는데 가로막고 있는 큰 바위돌이 있지 않습니까? 이 기도를 통하여 성령께서 그 돌을 굴러 내려주시고 예수님과 마음과 마음으로, 몸과 몸으로, 영으로 만날 수 있는 축복의 기회로 우리를 인도하실 줄로 믿습니다. 우리를 믿어야 돼요. 특별히 우리가 두레 교우님들은 익히 아는 말씀 시편 57편 우리 다 같이 찾겠습니다. 시편 57편 7절 8절 말씀, 정말 소중한 말씀이지요. 시편 57편은 영감이 넘치는 창입니다. 아주 참 다윗이 영적 충만한 상태에서, 영감이 넘치는 상태에서 쓴 영적인 시지요. 시편 57, 그러고 작은 글자가 있지요. 다윗의 믹담시, 다윗이 쓴 시, 인도자를 따라 성가대 지휘자를 말합니다. 시편은 구약시대의 찬송이니까 지도 인도자에 따라 알다스헷에 맞춘 노래, 예를 들어서 아리랑 곡에 맞출 것, 찬송가 몇 장 네 줄 가까이 곡에 맞출 것, 그런 식이지요. 다윗이 사울을 피하여 굴에 있던 때에 참 다윗이 뜻을 이루지 못하고 초야에 묻혀서 오늘 죽을지 내일 죽을지 하루의 생명을 기약하지 못하던 절박한 시대입니다. 그런 절박한 시대임에도 불구하고 다윗이 뭐라 그랬습니까? 9절 말씀, 9절. 주여 내가 만민 중에서 주께 감사하오며 뭇 나라 중에서 주를 찬송하리이다. 사울이 보낸 군대에 오늘 죽을지 내일 죽을지 모르는 그런 절박한 궁지에 몰렸는데도 감사와 찬송이죠. 참 위대한 영혼입니다.
영적으로 자유함을 누리는 영혼이지요. 그렇게 절박한 자리에서 감사와 찬송을 드리는 겁니다. 이 진정한 영적인 사람이지요. 그렇게 할 수 있는 비결이 뭡니까? 8절 말씀입니다. 8절 말씀이 다윗과 그의 무리들이 최악의 상태에서 최선의 감사와 찬송을 드릴 수 있었던 비결이 나옵니다. 우리 8절 한번 같이 읽겠습니다. 내 영광아 깰지어다. 비파야 수금아 깰지어다. 내가 새벽을 깨우리로다. 그 사람들은 비전을 가지고 확고한 신념을 가졌습니다. 이스라엘의 어두운 역사, 한밤중의 역사에 우리가 왜 이런 굴 속에서 고생하느냐? 우리는 하나님이 주신 사명을 받은 사람들이다. 무슨 사명이냐? 이 역사의 새벽을 깨우는 사명이다. 백성들이 어두운 밤중 같은 역사에 암담한 시절에 좌절하고 실패하고 방황하고 고난을 겪고 있을 때에 백성들이 갈 바를 알지 못하고 허둥지둥하고 있을 때에 다윗과 그의 무리들은 위대한 꿈을 가지는 겁니다. 그 시대를 이끌어가는 비전을 가지는 겁니다. 새벽을 깨우리로다. 이번에 주신 말씀, 하나님이 새벽에 우리를 도우시리로다. 새벽에 도우시는 하나님의 손길에 힘입어서 이 시대의 새벽을 깨우는 사명자로 세움을 받게 될 수 있기 바랍니다.